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저번 영상에 레이드 소식이 빠져 있었죠? 레이드 소식이 안 나오길래 빼고 영상을 만들었더니 바로 소식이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도 안 남은 이번 월드 오브 원더즈 시즌의 마지막 달엔 어떤 포켓몬들이 찾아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쓰면 좋은지 바로 알아볼까요? 먼저 이번 시즌 스페셜 리서치는 다들 받으셨나요? 클리어하면 베베놈을 잡을 수 있는데요. 시간 제한이 있는 건 아닌데 시즌이 끝나면 리서치를 받을 수 없으니까요. 이번 시즌 접속 안 하신 분들은 유월 일일 전에 빨리 접속하셔야겠죠? 그리고 이번 시즌은 매일 무료 레이드 패스를 두 개씩 주니까요. 이 레이드 패스를 어디다 쓸지 바로 알아볼까요? 우선 그림자 오성 레이드에선 칠색조가 만든 똥개 세 마리가 차례대로 풀리고 있는데요. 오월 주말엔 그림자 스이쿤이 찾아오고요. 그나마 레이드에서 쓰기 좋았던 라이코와 다르게 스이쿤은 씨피가 낮은 편이라 레이드 딜러로 쓰긴 어렵고요. 그렇다고 배틀에선 잘 쓰이냐? 그것도 아니라서 그림자 스이쿤 일오칠을 얻으면 굳이 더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차라리 다른 오성의 레이드 패스를 써보실래요? 오성 레이드에선 카푸느지느, 레지락에 이어서 처음으로 포켓몬고에 등장하는 두파팡과 차곡차곡이 찾아오는데요. 일단 카푸느지느부터 설명드리면요. 스이쿤처럼 씨피가 높은 편은 아니어서 딜러로 쓰긴 애매하지만 배틀에선 확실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이번에 자연의 분노를 받으면서 문포스를 채용할 때보다 순위가 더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하이퍼리그용 카푸느지느 하나쯤은 얻어보셔야겠죠? 그리고 슈퍼리그에서 쓰려면 날씨 부스트가 없는 상태로 잡아서 씨피 떡락 교환을 해야 하는데요. 확률이 높진 않으니까 최대한 느진을 잡아주셔야겠죠? 그 다음은 순위는 높은데 실제로 쓰이는 걸 보기 어려운 레지락인데요. 하이퍼리그에서 파이어로가 활개칠 때 종종 보였는데 요즘은 잘 안 보이지만요. 에너지 수급이 초당 십일 로곤 때문에 스톤 엣지를 오 점 오 초마다 쓸 수 있으니까요. 적재적소에만 쓴다면 꽤나 활약해줄 수 있겠죠? 그리고 처음으로 출시되는 울트라비스트 두파팡과 차곡차곡은요. 아직 스킬 정보가 없어서 씨피와 약점만 적어봤는데요. 같은 시기에 오성 레이드에서 풀리는데 둘 다 뜨는 건 아니고요. 서방구에선 두파팡, 동방구에선 차곡차곡이 뜬다니까요. 아마 두파팡을 잡으려면 리모트 패스를 써봐야겠죠. 씨피가 높은 편이라 슈퍼리그에선 안 쓰일 텐데요. 하이퍼리그에서 같은 타입의 라우드본이나 바리톱스처럼 잘 쓰일 수 있을지 기대해볼까요? 그리고 메가레이드에선 메가후딘, 갸라도스, 피존투가 찾아오는데요. 이 세 포켓몬에 대한 설명은 곧 다가올 이벤트 영상에서 하는 걸로 하고 쓱 넘어가 볼게요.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한 시간 동안 열리는 스포트라이트 아워는요, 사탕, 경험치, 모래 보너스가 있는데요. 메가후딘 고개체를 원하는 분들은 십사 일 케이씨를 잡아보시고요. 별의 모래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십일 일에 별의 조각 켜고 최대한 파밍해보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작년 고페스트 때 티켓을 산 사람만 얻을 수 있던 디안시가요, 오월 일일 오전부터 주는 스페셜 리서치로 공짜로 풀린다니까요. 포켓몬고를 접은 친구들도 잠깐 접속해서 이것만 받으라고 알려줄까요? 그리고 이미 잡은 사람은 한 마리를 또 잡게 해주냐? 그럴 리 없죠? 이미 잡은 분들은 디안시의 사탕을 얻을 수 있다니까요. 언젠가 한 번 더 줄 그날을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이번 오월 레이드 소식 요약해보면요. 레이드 패스를 두 개씩 주니까 하루에 두 번씩은 꼭 보스 잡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연의 분노를 들고 찾아온 카푸느지느, 빠른 차징의 레지락부터 새롭게 등장하는 두파팡과 차곡차곡에 그림자 스이쿤까지 있으니까 오월엔 원하시는 이로치 고개체 한가득 잡으실 수 있게 바랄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생방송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탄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